빌트인 세탁기, 빌트인 가스쿡탑, 빌트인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옵션으로 전자레인지까지 준비된다고 하니까 완벽 그 자체. 깔끔하게 풀 옵션입니다. 엄청 넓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회기역 역세권 청년주택 하트리움 집 구조를 공유합니다. 총 오백팔십이 세대를 회기역에서 모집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위치가 아주 끝내줍니다. 회기역 역세권 청년주택 하트리움의 위치는 여기 회기역 도보 삼 분 초역세권입니다. 길을 건너야 해서 삼 분인데 신호등만 잘 맞추면 일 분 컷도 가능해 보여요. 백 미터도 안 됩니다. 엄청 가까워요. 또 경희대, 외대, 시립대, 삼육보건대, 카이스트까지 대학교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입지가 미쳤어요. 모두 걸어갈 수 있다. Good! 또 두 개 동으로 지어져서 답답하지 않고 푸릇푸릇 녹지도 훌륭합니다. 무엇보다 이번에 모집하는 오백이 세대 중 삼백구십이 세대 약 팔십 퍼센트가 일반 공급입니다. 일반 공급은 얼마를 벌든 어디에 살든 상관없이 그냥 추첨입니다. 랜덤. 오십일 형과 삼십삼 형 샘플하우스도 구경했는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덕분에 제가 직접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커피 쿠폰 백 장을 드리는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집 구조는 크게 두 가지예요. 원룸과 투룸. 원룸은 청년계층이, 투룸은 신혼부부 계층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투룸은 네 가지 타입으로 구분되는데 큰 차이는 없고 창문의 위치, 이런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따라서 집 구조는 총 다섯 가지예요. 청년 한 개, 신혼부부 네 개. 먼저 청년계층 이백오십일 명을 모집하는 십오 형입니다. 옵션으로 빌트인 세탁기, 가스쿡탑, 빌트인 냉장고, 소물장, 책상, 붙박이장, 시스템 에어컨, 전자레인지까지 한 면이 빌트인으로 쫙 깔끔하게 풀 옵션입니다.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창문도 아주 넓어요. 내부 모습입니다. 전신 거울, 신발장, 빌트인 세탁기, 빌트인 가스쿡탑, 빌트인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가구도 그냥 가구가 아니라 엔엑스 가구라서 그런지 이음새와 짜임이 정교하고 깔끔해요. 엄청 넓습니다. 옵션으로 전자레인지까지 준비된다고 하니까 완벽 그 자체. 참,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좋았어요. 책상 아래 공간, 수납 공간이 여기까지 있답니다. Good! 사 층 view입니다. 높은 건물이 없어서 답답하지 않아요. 하트리움은 이십사 층까지 있으니까 고층 view는 어떨지 기대됩니다. 창문은 이렇게 위에만 열려요. 아래는 고정입니다. 덕분에 난간이 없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아요. 인터폰도 깔끔합니다. 욕실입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수납함이 널찍하니 아주 좋습니다. 물건 떨어지지 않게 센스가 보이고 헤어드라이기 자리까지 완벽해요. 임대 조건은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는 방식인데 보증금 칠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그러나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은 에스에이치가 보증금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무이자로 지원합니다. 따라서 임대 조건은 이렇게 변하고 또 기금 대출을 중복으로 받을 수 있어요. 따라서 임대료와 이자를 포함한 주거비는 이렇게 됩니다. 버팀목으로 계산했고요. 천에 이십삼만 원 또는 천오백에 이십구만 원. 중기청을 받는다면 임대료만 이십삼만 원 또는 이십구만 원. 금액은 이따가 한 번 더 설명할게요.
투룸, 신혼부부도 봅시다. 투룸은 이백오십일 호를 공급하고 옵션은 청년과 비슷합니다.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뽑는 삼십삼 비 원을 볼게요. 세탁기, 냉장고, 가스쿡탑, 전자레인지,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샤워부스, 넓은 창문에 투룸, 거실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참 좋습니다. 필요한 공간만 딱, 필요한 옵션만 딱. 삼십삼 형 내부입니다. 전신 거울이 부착된 신발장, 세 칸이라 시원시원하니 아주 널찍해요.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있고 역시나 수납함이 센스 있고 좋아요. 주방입니다. 빌트인 세탁기, 가스쿡탑, 빌트인 냉장고, 전자레인지가 설치될 자리까지 빌트인이라서 너무 좋네요. 깔끔하다. 엄청 넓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입니다. 널찍한 창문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아주 좋습니다. 삼십삼 형은 방이 두 개, 오른쪽 먼저 가볼게요. 침실 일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또 있고 창문이 아주 널찍합니다. 또 화장대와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Good! 침실 이도 볼게요. 아담한 사이즈, 창문이 보입니다. 취향에 따라서 사무공간으로 쓰거나 손님용 방 또는 옷방으로 써도 좋고 이런 점이 참 좋아요. 내 맘대로 활용할 수 있다. 삼십삼 형 거실입니다. 널찍하죠? 옵션이 모두 빌트인이고 중요한 건 실외기와 보일러가 집안에 없기 때문인데 이게 아주 장점입니다. 덕분에 툭 튀어나온 곳 없이 깔끔하죠? 깔끔하게 딱딱딱. 회기역 하트리움 두진건설이 짱입니다. 좋아요 오만 팔천 개. 임대 조건은 동일하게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하는 방식이고 보증금 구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이억 이천에 십만 원, 타입별 금액은 동일합니다. 이 금액을 동일한 방법으로 계산하면 먼저 이렇게 변해요. 에스에이치에서 무이자로 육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버팀목까지 중복으로 받으면 삼천이백에 이십육만 원, 회기역 도보 삼 분, 신축 풀옵션 투룸이 삼천이백에 이십육만 원, 원룸은 무보증도 가능하고 대박입니다. 따라서 주거비 지원과 기금 대출은 중복으로 꼭 받아야 합니다. 주거비 지원, 그러니까 에스에이치공사의 무이자는 대부분 문제없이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기금 대출인 버팀목과 중기청은 은행에서 소득 유무, 재직기간, 신용점수 등을 심사하니까 한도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버팀목을 이용하고 있어요. 팔십 퍼센트 한도로 꽉꽉 채워서 일 점 삼 퍼센트로 이용 중입니다. 꿀혜택 기금대출 꼭 이용하세요. 하트리움 역세권 청년주택 포인트를 정리했습니다. 소득, 자산, 지역 제한이 없다. 위치가 좋다. 풀 옵션이다. 임대 조건이 좋다. 중복 지원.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의 장점이죠. 일반 공급의 경우 얼마를 벌든 얼마가 있든 어디에 살든 청약통장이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신청 자격이 단 한 줄이에요. 자동차 미소유, 무주택 청년. 이거면 됐습니다. 여기서 청년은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를 말하고 혼인 여부도 관계없습니다. 미혼은 청년형으로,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는 신혼부부형으로 접수하면 되니까요. 위치가 좋다. 회기역 하트리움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회기역 도보 삼 분, 초역세권. 신호만 잘 맞으면 일 분 컷도 가능해요. 회기역은 일 호선, 중앙선, 경춘선 세 개의 노선이 지납니다. 시청역, 서울역도 갈아탈 필요 없이 한 번에 가고, 왕십리역, 용산역도 갈아탈 필요 없이 한 번에, 심지어 춘천도 한 번에 갑니다. 또 경희대, 외대, 시립대, 삼육보건대, 카이스트까지 모두 걸어갈 수 있는 곳은 물론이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근처에 있어요. 완벽한 학세권이다. 마지막으로 파전골목, 여기도 맛있지만 여기랑 여기 맛집이 넘쳐납니다. 또 한정거장만 가면 청량리역인데 여기에서 케이티엑스를 탈 수도 있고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롯데시네마도 있어요. 상권도 아주 대박입니다. 위치가 아주 좋다. 풀옵션, 옵션으로 빌트인 세탁기, 빌트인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전자레인지, 가스쿡탑, 책상, 붙박이장까지 깔끔하게 한 면을 빌트인으로 쫙. 이게 풀옵션입니다. 또 annex 가구라서 정교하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실외기가 집안에 없어서 공간 활용하기 좋습니다. 보통 이런 곳에 실외기랑 보일러실이 있잖아요. 여기는 그런 게 없다. 하트리움이 짱이에요. 하트리움은 두진건설, 두진 주식을 사... 또 커뮤니티 시설이 좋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북카페, 독서실, 코인 세탁실, 무인 택배함, 어린이집까지 꼭 필요한 편의시설들로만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 보증금의 구십 퍼센트까지, 이게 너무 좋습니다. 이 비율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청년은 칠십 퍼센트까지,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는 구십 퍼센트까지 선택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제가 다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마지막으로 중복 지원. 역세권 청년주택 민간은 에스에이치에서 청년은 최대 사천오백만 원, 신혼부부는 최대 육천만 원을 무이자로 지원합니다. 거기다가 기금 대출도 중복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세트로 지원받거나 이렇게 세트로 지원받으면 이 금액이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청년은 보증금이 없거나 천만 원 또는 천오백만 원만 있으면 되고, 신혼부부는 삼천이백만 원만 준비하면 되는 것이죠. 회기역 초역세권, 신축, 투룸, 풀옵션 주거비가 이겁니다. 원룸은 이 금액. 무조건 가야죠. 왜냐? 주변 시세가 엄청나거든요. 길 건너 오피스텔은 원룸이 보증금 천에 임대료만 백십입니다. 와우. 회기역 하트리움은 무보증에 이십삼만 원도 가능한데 천에 백십만 원이라니. 회기역이 생활권이라면 무조건 접수하세요. 기본 보증금이 억 단위를 넘어가니까 부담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복 지원을 받으면 만만해져요. 꿀혜택은 꼭 이용합시다. 회기역 도보 삼 분, 초역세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완벽한 학세권, 상권의 접근성까지 훌륭한 회기역 하트리움 역세권 청년주택. 접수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목, 금, 토 딱 삼 일만 진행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여기로 문의 부탁드려요. 홈페이지에서 일 대일 문의도 가능합니다. 이벤트도 있어요. 회기역 하트리움 역세권 청년주택 홈페이지에서는 관심고객으로 등록하면 커피 쿠폰을 드리는 관심고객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 저는 댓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 중 추첨을 통해서 백 분에게 커피 쿠폰을 또 드립니다. 중복 참여 가능합니다. 접수는 공짜! 메모하세요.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회기역 역세권 청년주택 하트리움 아자아자 파이팅!